14년 9월 모의고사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정지해 있는 철수에 대해서 철수 정지했습니다. 정지해 있는 철수에 대해서 영희가 탄 우주선과 뮤온이 수평면과 나란하게 일정한 속력 0.9c로 운동하고, 굉장히 빠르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빛은 우주선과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다. 빛의 속력 C로 표현하죠. 자, 그랬을 때 철수가 측정했을 때 영희가 측정했을 때보다 더 큰 물리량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철수가 측정했을 때 정지한 관측자가 측정했을 때 움직이는 관측자가 측정한 것보다 큰 물리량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당연히 특수상대성 이론과 관련된 문제죠. 자, 이 내용은 우리가 결과만 알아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특수상대성 이론은 일단은 뭐 하나는 절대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우리 광속은 절대 불변이다. 빛의 속력은 누가 봐도 광원이 어떻게 운동하든 광속 C로 일정하게 보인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결과로서 상대적인 거는, 그죠? 대표적인 게 시간 팽창과 길이 수축이죠. 정지한 관측자가 움직이는 관측자를 보면은 시간은 길어져 보이고 시간 지연, 시간이 느리게 가는 걸로 보이고 수명이 길어져 보이고 그 다음에 길이는 짧아 보인다. 길이가 수축돼 보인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기역, 빛의 속력 아까 얘기했죠? 광속 불변이라고요. 누가 보든 철수가 보든 영희가 보든 무조건 광속은 C로 일정하게 보인다. 기역은 아니고요. 니은, 우주선의 길이. 자, 보면은 영희 입장에서는 영희가 타고 있는 우주선의 길이를 잰다면은 영희 입장에서는 정지한 길이를 재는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고유 길이 L0에 해당하는 거겠고요. 철수 입장에서는 움직이는 길이를 보는 거니까 상대적으로 수축돼 보여서 짧아 보이는 거죠. 따라서 L0와 L을 비교하면은 L0가 더 커 보이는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우주선의 길이 아니에요. 영희가 측정한 길이가 더 길어져 보여요. 자, 운동 방향이 지금 수평면과 나란하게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으니까 이 수평 방향이 요 길이가 수축돼 보이는 거죠. 철수가 보기에 요 우주선이 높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거 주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운동 방향으로의 길이 수축이 돼 보인다. 그게 특수상대성 이론이 길이 수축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본인 폰을 또 찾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거예요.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매너 모드로 바꾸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가서 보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디귿 뮤온의 수명입니다. 자, 철수가 측정했을 때 영희가 측정한 뮤온 수명보다 과연 크게 측정이 되냐? 사실 여러분들이 기역 니은만 아니라는 걸 명확하게 알아도 정답이 3번인 건 알겠지만 한번 같이 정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온의 수명. 자, 영희 입장에서는 여러분 뮤온이 어떻게 운동하는 걸로 보이나요? 영희하고 뮤온이 똑같은 방향으로 똑같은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영희 입장에서는 뮤온이 그죠? 정지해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 뮤온이 실제 어떤 영희가 측정했을 때 뮤온이 시간 t0라고 한다면은 뮤온이 사는 수명 t0로 그대로 측정이 될 텐데 철수 입장에서는 뮤온이 0.9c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지연돼 보입니다. 시간 팽창 현상에 의해서 이 t0보다 철수가 측정하는 이 t가 훨씬 더 길어져 보인다는 거죠. 철수가 측정했을 때 뮤온이 오래 사는 걸로 보여요. 영희 입장에서는 그냥 정지한 걸로 보는 거니까 그대로 뮤온 원래의 수명대로 보일 거예요. 따라서 시간 지연 현상은 철수가 봤을 때 일어나기 때문에 뮤온의 수명은 철수가 측정했을 때가 영희가 측정했을 때보다 더 길게 측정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디귿 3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쌤이 특수상대성 이론 같은 경우에는 광속은 불변이다. 그리고 시간 팽창과 길이 수축, 이렇게 시간과 길이, 시공간이 상대적이다라는 결과만 기억하시면은 충분히 문제 풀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많은 친구들이 잘 풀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